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강의는 한글 이천십사 버전을 이용해서 빈티지 편지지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결과물을 보실까요? 왼쪽에 보시면 요즘 봄이라서 그 장범준 노래가 너무 좋게 들려서 그 노래를 한번 편지지 안에 넣어봤습니다. 아, 여기에 보시면 편지지의 배경이 우선 들어가 있을 거고요. 이 배경은 온라인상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즉 저작권 없는 이미지를 가져와서 배경으로 넣어주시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는 뭐 편지를 쓰시겠죠. 글을 쓰시거나. 근데 이게 편지나 글을 쓰실 때 보면 이렇게 밑줄이 점선줄이 하얗게 그어져 있을 거예요. 이거는 그 한글 기능 중에 문단 모양에서 이렇게 선을 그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글을 쓸 때마다 자동으로 선이 그어지기도 하고요. 요 가운데 제목하고 내용 사이에는 내가 언제든지 이 선이 필요가 없으면 선을 지울 수 있는 기능도 같이 문단모양 기능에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간단한 기능처럼 보이긴 하지만 막상 해보려 그러면 어, 이 기능을 어떻게 어디서 사용을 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많이 생기실 텐데요. 아, 봄을 맞이해서 아, 이렇게 봄 느낌 나는 빈티지 사진을 이용해서 뭐 요즘같이 이렇게 사람 만나기 힘든 시기에는 직접 마음을 표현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글에서 예쁘게 편지지에다가 내용을 입력하시고, 아, 네, 제가 이제 저장 부분도 해놨는데요. 이미지 저장을 해서 뭐 카톡이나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보내주셔도 되고, 또는 배포용 자료라 해서 피디에프로 만들어서 뭐 어디서나 읽을 수 있도록 모든 핸드폰이나 컴퓨터에서도 호환이 잘 되는 피디에프로 또 저장해서 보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글 이천십사에서 이렇게 왼쪽에 있는 모습처럼 만드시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기능을 사용하실 텐데요. 바탕쪽 기능이라는 걸 이용해서 그림 삽입. 그러니까 즉 바탕쪽 그림은 종이 자체에 내가 어떤 원하는 이미지를 넣거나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배치하고 싶을 때 음, 바탕쪽 기능을 쓰시면 어, 실제 내가 내용 입력하는 거하고 서로 이제 구분이 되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요. 어, 좀 분리가 돼서 훨씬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글씨를 쓸 때, 어, 한 줄을 쓰시고 엔터를 치면 하나의 문단이라고 하는데요. 그 엔터를 칠 때마다 자동으로 생기게 하는 이런 줄도 문단 모양에서 선긋기 기능을 이용하시면 충분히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크게 두 가지 기능으로 기억해 주시고 보시고 따라해 보시면 언제나 쉽게 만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시작을 해 볼게요.
음, 이제 새 문서를 만드시고 어, 일단은 사진을 구하러 가야 되겠죠. 이런 사진은, 이런 배경에 쓸만한 사진들은 어디서 구하면 좋을지, 그리고 이제 그 사이트를 찾더라도 이렇게 현재 이 편지지는 이제 세로로 되어 있죠. 이렇게 세로로 된 이미지를 어떻게 찾을 건지 그거부터 한번 먼저 가볼게요. 제가 이제 인터넷을 띄워놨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사이트, 그러니까 즉 저작권 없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네이버나 구글에서 픽사베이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웹사이트가 뜰 거예요. 그래서 가끔 픽사베이하고 관련된 유사한 사이트가 많은데요. 이렇게 픽사베이는 이 사이트입니다. 제 마우스를 보시면 픽사베이 점 컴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가시면 어, 지금 이제 이렇게 놀라운 무료 이미지라 해서요. 저작권 없는 이미지 사이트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화면을 다시 조금만 맞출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이제 제가 봄 느낌 나는, 음, 빈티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아니면 먼저 빈티지를 입력을 해볼까요? 이렇게 빈티지라고 입력을 하시면 뭐 관련된 이미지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느낌의 이미지를 쉽게 찾을 수가 있고요. 여기에 봄이라는 키워드를 하나 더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봄 느낌 나는 빈티지 사진이 또 이렇게 찾아지죠. 그래서 각자 취향에 맞는 이미지를 이용해서 뭐 편지지가 아닌 다른 작업을 하실 때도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데요. 근데 여기에 있는 사진들을 유심히 보시면 보통 가로로 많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로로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봄, 어, 세로로 원한다면 세로 사진만 또 찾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위에 보시면 이미지 방향, 카테고리, 크기, 색상이 있어요. 그래서 색상별로도 찾을 수가 있고요. 지금은 방향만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이제 보통 편지지가 세로로 되어 있으니까 세로 기능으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클릭하시고 세로 누르시면 세로에 관련된 이미지만 이렇게 찾아질 거예요. 아, 그래서 쉽게 사진을 찾아 저장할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 괜찮은 이미지가 많은데 이 중에서 음, 저는 여기 세 번째 걸 한번 해볼게요. 샘플 자료로 미리 저장을 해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상업적 용도로 사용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무료로 다운로드를 누르시고 사이즈는 원하는 사이즈대로 하시면 좋고요. 우리는 에이포 용지 크게 할 거라서 큰 사이즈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를 다시 한번 누르시면 얘가 로봇, 어, 이라고 자꾸 물어보는데요. 로봇이 아닙니다. 체크하시고 다운로드를 하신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장을 미리 해놨고요. 그럼 이걸 한글에서 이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여기에 어, 이제 사진을 이제 넣으시게 되면 보통은 이제 입력의 그림으로 해서 사진을 넣게 되면 사진이 요 글 쓰는 위치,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원본 사진을 이렇게 넣으시게 되면 사진이 이렇게 요 윤곽 부분, 왼쪽 여백 부분에는 사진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진을 놓으면 뭔가 많이 부족하죠. 작아지고. 그래서 얘는 delete로 사, 삭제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이 자체에 넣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크게 두 가지로 얘기한다면 이쪽 메뉴 안에 쪽 테두리 배경하고 바탕쪽 기능이라는 걸 이용해서 종이 자체의 배경으로 이렇게 깔을 수가 <laughs> 있습니다. 어, 근데 오늘은 여기에서 바탕 쪽만 사용을 해볼게요. 바탕 쪽이 더 융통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설, 배치할 때도 좋고 작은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작게 작게 넣을 때도 바탕 쪽이 훨씬 작업하기가 수월하실 거예요. 그래서 바탕 쪽을 클릭을 하시고 뭐 양쪽 모든 페이지에 놓는 기능이지만 우리는 뭐 크게 상관없이 한 페이지만 할 거면 이렇게 하시고 뭐 홀수 쪽, 짝수 쪽, 뭐 현재 구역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요거는 이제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은 양쪽으로 해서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는 종이보다는 종이 안으로 들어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배경 자체로 들어온 거고요. 여기에 입력 기능을 이용해서 그림을 넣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은 아까 그 픽사베이에서 저장하신 그림을 찾아서 넣었는데요. 여기서 유의할 점은 하단에 보면 문서에 포함이라는 거를 꼭 넣어 주셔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녹음하고 있는데 <laughs> 카톡이 나왔어요. 잠깐만요. 이렇게 해서 넣기를 눌러주시면 이 이미지가 이렇게 요 위에까지 종이 자체에 다 넣으려고 하려고 하는데 이 이미지를 드래그를 해도 이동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그림의 속성 기능을 한 번 더 바꿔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진을 더블 클릭하면 이미지 속성 기능으로 빠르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더블 클릭하시고 기본 속성으로 가시면 얘가 글자처럼 취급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해제를 하고 어, 여기 보시면 문단, 문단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 부분 때문에 어, 글자처럼 또 돼 있어서 요 안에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종이 자체로 두 개 다 바꿔주세요. 종이, 종이 그리고 설정하시면 보기에는 안 바뀐 것 같지만 이제 이동이 이렇게 돼요.
네, 이동이 되고 사이즈를 크게 하시면 종이 자체에 편지지처럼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크게 뭐 깨지거나 이러진 않을 거예요. 사진 자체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를 크게 하신 다음에 어, 이제 메뉴상에 이제 가시게 되면 바탕쪽 메뉴가 생겨 있습니다. 현재 바탕쪽 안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바탕쪽 메뉴를 클릭하시고 오른쪽 끝에 닫기를 눌러서 바탕 쪽에서 나오세요. 나오면 이렇게 종이 자체에 이 그림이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 글씨 쓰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글씨를 쓰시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미 써놓은 거를 좀 복사해서 잠깐 가지고 올게요. 네, 아, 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요. 이미 해놓은 샘플을 복사를 해서 뭐 지금 하고 있는 곳에다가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그랬더니 이미 이렇게 들어가 버렸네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상에서 잠깐 다시 가지고 올게요. 네, 쓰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복사를 해서 잠깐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쓰는 것처럼 보이게 될 거예요. 어, 직접 썼다고 생각하시고 어, 저는 좋은 문구나 좋은 가사가 있으면 이걸 이렇게 복사해서 많이 가져와서 예쁘게 꾸며놓기도 해요. 그래서 가사가 많아서 조금만 정리를 해볼게요. 지금 제가 빈 공간은 커서를 두고 delete 눌러서 좀 지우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시게 되면 뭐 배경이나 글씨 크기나 뭐 길이에 따라서 다양하게 해줄 수가 있는데요. 한번 글씨 크기를 조금만 키워 볼게요. 한 십삼, 네, 어, 십오는 너무 크네요. 한 십사 정도로 하고, 아, 글씨체도 조금 바꿔 볼게요. 글씨가 이제 배경이 어두우니까 글씨 색깔은 뭐 흰색 정도? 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가운데 정렬을 좀 해볼게요. 얘는 조금만 크게. 그래서 이렇게 꾸미는 거는 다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어, 편지지처럼 선을 그어 볼게요. 이대로 그냥 하셔도 되지만 이제 선을 긋게 되면 또 다른 느낌으로, 편지지 같은 느낌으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 위에는 제목에는 여기만 선을 그어 볼 거고요. 아래는 여기만 또 선을 그어 볼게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선을 긋고 하셔도 되고 쓰고 나서 원하는 부분만 선을 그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뭐 쭉 내용을 이어서 계속 쓸 거 아니라면 써놓고 나서 선을 좀 긋는 편에 속해요. 그래서 한번 선을 긋고자 하는 부분에다가 드래그를 해 놓으시고 지금 제가 메뉴를 좀 펼칠게요. 네, 이렇게 해 놓으시고 글자 모양, 문단 모양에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한글 이천십사에서 상위 버전은 요 서식 메뉴에 문단 모양 들어가셔도 되고 버전 상관없이 좀 편하게 하실 때는 서식 옆에 있는 버튼 눌러서 문단 모양, 단축키로는 Alt T, 저는 단축키 Alt T를 많이 쓰는 편에 그래서 속도가 빠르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Alt T를 눌러서 어, 기본에 가시면은 문단 위나 문단 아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래쪽에다가 선을 긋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문단 아래. 근데 이게 하다 보면 잘 안 맞으면 또 문단 위로 바꿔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선을 그을 수 있는 그 위치를 좀 잡아주는 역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숫자를 보면 이 아래가 이렇게 벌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숫자가 늘어갈수록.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한번 해보고 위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이게 좀 반대에 따라서 또 다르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이제 기준을 한번 이렇게 두고 시작을 해볼게요. 문단 아래로 하면 이렇게 밑에 생겨요. 그럼 여기에 선이 그어질 거예요. 그래서 문단 아래에 벌어지고, 아, 이어서 했으면 되는데 제가 다시 들어가 버렸네요. 음, 이제 여기에 테두리를 주시면 돼요. 선을 원하는 모양을 찾으시고 굵기도 좀 잘 보이게 하게 좀 굵은 걸로 할게요. 얇은 게 더 예쁘긴 한데, 네, 좀 얇게 했습니다. 그리고 선은 하얀색. 그리고 이제 선을 어, 문단 아래에 그을 건지 위에 그을 건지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지는데요. 아래를 한번 그어 볼게요. 아까 문단 아래에 간격을 줬는데 아래에 그어 볼게요. 어떤 식으로 보이는지 이렇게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위치로 이렇게 넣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원하는 부분만 이렇게 또 드래그를 해 놓으시고 서식의 문단 모양에 가서 이번에는 기본의 문단 위로 한번 해볼게요. 문단 위로 해놓고 테두리 배경은 똑같이 이번에는 아래 그대로 해볼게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그 상황을 보시고 어, 아래 할지 위에 할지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집니다. 이제 선을 아래로 내려온 간격을 아래로 준 상태에서 아래로 주면 이렇게 글씨 사이가 많이 떨어지는 거고요. 위를 주고 아래를 주면 지금처럼 이렇게 비슷한 모양으로 잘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글씨를 얼마만큼 또 엔터키를 쳤는지, 뭐 줄 간격이 어떻게 되는지, 간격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많이 달라지니까요. 요 간격 조정만 살짝살짝 달리해 주시고 아래쪽만 주셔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다가 또 아래에 안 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안 한 부분을 또 드래그해서 주셔도 되고, 중간중간에 나는 이렇게 준 선이 또 하기 싫은 경우 있어요. 그럼 내가 이 선을 하기 싫다면 그 부분만 다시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고 서식의 문단 모양에 가서 방금 주신 이 간격이랑 네, 간격도 없애주시고 이왕이면 뭐 선도 없음으로 준 대로 이렇게 선이 없어져요. 근데 이제 문단 모양까지 바꿔주시면 그렇게 되니까 네, 얘는 그대로 조금 주셔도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문단 모양의 간격하고 테두리 선을 주느냐 안 주느냐에 따라서 넓이나 선의 모양이 생겼다 없어졌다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결과물은 다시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뭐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든 거였고요. 저장을 하실 때는 파일에 피디에프로 저장하시면 배포용 문서로 저장이 되실 거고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실, 제이피이지로 저장하실 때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셔서 파일 형식을 제이피이지로 바꿔주시고 저장을 하시면 이미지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미지로 저장하시게 되면 이렇게 사진처럼 보이기 때문에 카톡이나 뭐 온라인상으로 보내서 나만의 마음을 표현할 수도 있겠고요. 피디에프로 저장해서 보시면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열리기 때문에 어디서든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서 한글 프로그램 이용해서 예쁜 편지지를 작업해 보았습니다. 네, 다음에는 이 바탕 쪽과 문단 모양을 이용해서 조금 더 형식이 갖춰진 문서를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